마가복음 이야기 제칠십 강 빌라도의 재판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빌라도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민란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킬 것이 두려워서 예수님께 사형을 선고하고 대신 바라바를 놓아주게 합니다. 대제사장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총독 빌라도의 승인을 얻어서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려고 합니다. 한편 빌라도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고 신문합니다. 로마를 뒤엎으려는 반역자인지 아닌지 확인하려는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변명하지 않고 순순히 그렇다 하고 인정하셨습니다.
하늘나라와 땅의 나라에 대하여 굳이 설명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신 것은 하늘의 왕으로 오신 것이지 이 땅의 권세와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런 설명을 일체하지 않으셨습니다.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고발건에 대해서도 한마디도 반론을 제기하거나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말로 변명하고 반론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에 집중하시면서 침묵하셨습니다. 빌라도에게는 이러한 예수님의 침묵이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명절을 맞이하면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식민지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일종의 정치적인 선물로 명절에는 죄수 한 명을 사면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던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선동에 따라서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바라바는 당시에 반란죄와 살인죄로 체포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빌라도조차도 예수님을 사형에 처할 만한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하고 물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소리를 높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했습니다. 빌라도는 백성들의 반란이 두려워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렇게 너무나 무력하게 십자가에 넘겨졌고 고통받고 처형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죽음에 넘겨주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처럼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감사드리며 매일매일 그 대속의 감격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습니다. 양심과 진실 앞에 눈 감고 불의와 타협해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가운데 목요일의 사건은 밤새도록 이어집니다. 다음날 새벽까지 대제사장의 뜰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공회로 끌려가 신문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날이 밝기 전에 로마 총독 빌라도의 관정으로 끌려가십니다. 무리들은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정치적 반란자로 몰아갑니다. 죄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세금을 거부했다는 것이고, 둘째는 스스로 왕이라고 하면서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이렇게 고발했습니다. 이 죄목은 둘 다 매우 민감한 사안입니다. 세금을 거부한다는 것은 로마 제국을 인정하지 않고 거부하겠다는 뜻이고 반란죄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를 어떻게 고발하고 어떻게 처형하도록 해야 되겠다는 사전 합의를 마친 상태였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직접 신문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 앞에서 구차한 변명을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빌라도의 질문에 내 말이 옳도다 하고 간단하게 응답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빌라도가 보기에는 유대 지도자들의 그 서슬퍼런 악랄한 고발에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서 있는 이 사람은 죄가 없어 보였습니다. 오히려 스스로를 변호하지 않고 입을 다물어버리는 예수님이 놀랍게 여겨질 정도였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다고 말하자 무리들은 그 말을 거부하고 흥분하여 소요가 일어날 정도였습니다. 빌라도는 골치가 아팠습니다. 예수가 누군지, 어떤 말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빨리 이 골치 아픈 재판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풀어주고 성당 군중들도 빨리 해산시키고 이전의 조용한 상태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그는 총독으로서 어떻게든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만 합니다. 더 이상 시간을 끌었다가는 큰 문제가 야기될 수도 있고 이런 소문이 로마 황제에게까지 흘러들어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태형으로 매를 때리는 벌로 처벌한 후에 예수를 풀어주자고 했습니다.
마침 유대인의 유월절 법에는 죄수 한 사람을 풀어주는 관례가 있어서 그 관례에 따라서 예수를 풀어줄 방책까지 준비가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예수가 범죄자라는 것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고 또 그를 풀어줄 수도 있으니 재판의 결과로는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라바라는 다른 죄수가 한 명 더 있었지만 바라바는 유대 독립군인 열심당의 대장으로 온갖 살인과 폭력을 일삼았던 사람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군중들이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랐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아예 처음부터 예수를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의 사주를 받은 군중들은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습니다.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내주고 말았습니다. 원래 빌라도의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 처형하게 되어 있었던 사람은 바라바입니다. 바라바는 민란을 일으키고 방화하고 살인한 죄인입니다. 그는 처형되기 위해서 끌려나갈 그 아침에 아주 극적으로 석방이 된 겁니다. 바라바가 십자가에 달려 처형되어야 마땅한 그 자리에 예수님이 달리셨고 바라바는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흉악한 살인강도 바라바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유의 몸이 되었고 감옥에서 나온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에서 완전히 용서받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우리를 억압하던 모든 감옥문들이 다 열리고 우리는 완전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습니다. 이 대속의 감격, 구원의 감격을 안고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